제 홈페이지 스스로닷컴에 블랙박스 영상이 몇 개나 될까요? 약 이만 개 가까이 있습니다. 현재. 앞으로는 뭐 삼만 개, 사만 개 그 이상 올라오겠죠. 이만 개 영상 중에서 지나간 영상, 한 삼, 사 년 전 영상인데도 어, 이 영상은 모든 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다 하는 것들이 상당히 있는데요. 가끔 예전 영상 다시 찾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아, 이런 사고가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되겠다라는 측면에서 같이 공부하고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 영상이요. 오늘은 일단 영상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먼저 생각해 보실 수 있도록 과연 내가 블박차 운전자였다면 나는 저 사고를 피할 수 있었을까? 그리고 만일 이 사고에 있어서 경찰이 나를 가해자라고 그런다면 어, 내, 내 기분이 어떨까? 블박차 운전자가 내가 블박차를 운전하는 겁니다. 내가 블박차 운전자라는 마음으로 사고 영상 보시고요. 그리고 이 사건에 있어서 과실비율은 몇 대 몇일까? 몇 대 몇 대 몇일까? 차가 세 대 등장하는데요. 내 잘못, 블박차의 잘못이 있을까 없을까? 만약에 앞차 운전자가 사망했다면 나는 처벌 받아야 될까 안 받아야 될까? 그 점을 생각하시면서 영상 보시겠습니다. 영상이 좀 셉니다. 영상이 세니까요. 자, 마음의 준비를 하고 보십시오. 갑니다. 오디오가, 오디오는 작게 들리네요. 네, 오디오가 있긴 있는데. 아이쿠. 이번 사고. 여러분들이 블박차 운전자를 피할 수 있었을까요? 갑자기 중앙선 침범에 들어옵니다. 앞에 차를 따라서 가고 있는데요. 차 속도가 빠른 것도 아닌데 앞에서 갑자기 저 트럭이 중앙선 침범하면서 블박차에게 잘못이 있을까요? 없을까요? 만약에 앞에 차 승용차, 아, 다행히 에, 크게 다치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. 왜냐하면은 서로 범퍼끼리, 앞에도 범퍼, 뒤도 범퍼. 그래서, 어, 아주 큰 사고는 아니에요. 아, 사고 자체는 큽니다. 근데 에, 누가 사망하는 그랬던 사고는 아니에요. 하지만 만약에 앞에 차 운전자가 사망했다면, 그래서 경찰이 날 갖다가 사망에 대해서 책임져라 라고 해서 나도 재판에 넘긴다면 여러분들 기분이 어떠시겠습니까? 블박차 운전이 잘못이 있는지 없는지, 그리고 만약 이 사건이 사망사고라면 나는 어떻게 처리될 것인지 여러분들의 의견 기다리겠습니다.